근데 이 연습이 여러분들한테 어떤 도움을 주느냐? 연습하는데 장소라는 거를 필요 없게 만들어줍니다. 남한테 안 들리니까 방해가 안 돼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참 연습할 땐 집 거실에서 새벽 두 시고 세 시고 막 불었어요. 자는 사람 안, 안 계셔. 왜? 이게 새벽 두 시에 거실에서 분다고 옆방에 있는 애가 깰까요? 그런데 정상적인 볼륨으로 이 서드 쿨을 보는 것보다 몇 배로 힘이 들어요. 연습 효과는 몇 배로 크고 안 들리고. 그래서 그 이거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저하고 같이 공부하시는 그 아마추어 연습생들이 저한테 수업 받으러 와서 숙제 검사를 받을 때 바빠서 못했습니다라는 핑계 일단 안 대고, 장소가 뭐 비가 와서 바람이 불어서 추워서 더워서 안 통하는 거를 본인들이 알죠. 얼마나 바쁘셨는데 그 하루에 삼 분을 못 부셨습니까? 많이 불어오라고 안 해요. 온전하게 제대로 된 딱 부러진 연습 삼 분. 삼 분을 채 채우지도 못하거든요. 어, 그렇게 바빠서 이십사 시간 중에 삼 분을 못 내셨어요? 악기 꺼내는데 일 분인데. 그리고 장소? 아무 데서나 불어도 되잖아요. 사무실에 앉아서 뒤돌아 불어도 뒤에 앉은 다른 직원이 내 소리를 못 듣는데 무슨 장소가 필요해. 그래서 이런저런 핑계가 안 통해요. 그러니까 안 하신 거잖아요. 본인 다 인정하지요. 근데 그 사람들은 이 소리가 나느냐? 나요. 처음부터 그렇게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 처음에 악기 사 갖고 왔을 때 그냥 정상적인 소리나 우선 나는 쪽으로, 다음 주에는 그 소리를 박자를 맞춰서 그 다음 주는 박자 다음에 그 다음 거를 불기 위해서 숨을 쉬어야 되는 포인트를 잡아주는, 그 다음 주에는 그 일곱 박자의 마지막 음을 깎아내게끔 유도를 하죠. 근데 본인이 깎아내보니까 안 깎여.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아, 깎으려면 작게 불 수 있어야 되는구나 라고 느끼죠. 자기들이 그게 필요한 걸 아니까 그 다음부터 작게 부는 연습을 하죠. 그리고 나서 다음 주에 자 내려볼게요. 그래서 빠 저처럼 쭉 이게 안, 이것까지는 안 돼도 쭉 어느 정도까지는 가다가 부서져요. 이게 이, 삼 주 냅두면 결국은 이렇게 만들어내시죠. 그리고 난 다음에 악보 서른쯤에 딱 주고, 자 이거 부시는데 악보대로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래놓고 볼륨을 지금처럼 이렇게 안 하죠. 요 볼륨으로 연습을 시키죠. 네, 요렇게 놓고 여기에 맞춰서 보세요. 그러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렇게 부세요. 그죠? 삼 주 된 사람이 뭘 불겠어. 그런데 그 상태에서 아 그게 아니고 입 땡기시고 그 예, 지난주에 우리가 솔 불었던 그 온전한 솔부터 내보세요. 그러면 처음에는 입술 딱 불었다가 이걸 딱 조여주고 시작. 자, 요, 요대로 갈게요. 하나 둘, 그 다음에 반주기 안 들어요. 같이 불게요. 그리고 같이 마주 앉아서 셋, 둘, 셋. 왜? 솔에서 옥타브 미로 확 올라가려니까 안 날 것 같으니까 확 거기서부터 잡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솔 불었을 때 그 입술 그 힘 그대로 미. 소리 안 나도 괜찮으니까 더 깨물거나 더 세게 불거나 하지 마세요 라고 시작을 하지요. 그래서 그날 수업 끝날 때 결국은 하고 그 첫 번째 마디에 있는 그 라 소리가 가다 뒤에 가서 뚝 잘리게끔은 안 해놓고 수업을 끝내요. 다음 주까지 오늘 부른 여기까지만 하세요. 뒤에는 하지 마시고. 그러고 보내놓으면 실질은 그거 끝까지 다 해갖고 와요. 근데 검사를 안 하죠. 그 뒤는. 앞에 것만 들들 볶아서. 왜? 아, 집에 가서 일주일 동안 그거를 디립다 두두 두뚜가 아니고 같은 파워로 두두두두두두두 다시 두두 이래놓고 한 열대 번 계속 반복한 다음에 반주기 들고 딱 하면 자기가 불어놓고 자기가 괜찮거든. 듣기가. 이러면 그 맛을 한번 들인 사람은 그 다음부터 연습이 쉬워져요. 아, 이 연습이 뭐 때문에 하는 거고. 그래서 자기한테 야 너도 색소폰 사서 한번 해봐라고 자기한테 권했던 자기 선참자 이 년 삼 년 먼저 한 사람의 연주를 능가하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동기부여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아, 내가 색소폰을 샀고 몇 년간 불었고 이걸 연습을 했고 이걸 무대 가서 올라가서 불어봤더니 아, 이제는 좀 뭔가 여태까지 했던 거하고 좀 차원이 다른 내 실력에 대한 어떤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때가 됐다라고 싶었다면 이제 과감히 덤벼야 되는데, 그것은 뭐냐, 남들이 아직 하지 않은 새로운 뭔가를 해서 얻어지는 것보단 그동안 대충 넘겼다는 것을 다시 챙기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왜? 그걸 안 챙기고는 더 이상의 진도가 나갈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 기초를 정확하지, 정확히 하지 않고 정확하게 다 해놓지 못한 상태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연주 결과가 거기까지인 거죠. 거기서 더 가고 싶은데 여기서 내가 올라가려면 저 밑에서 자꾸 잡아당기는 거지. 빠른 tonguing, 정확한 tonguing, 멋있는 소리, 포근한 소리, 부드러운 소리, 모든 장르를 색소폰하고 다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게 다방면에서 되지 않아. 그 다방면에서 뭐 트로트를 불 때, 뭐 화사한 어떤 발라드 팝을 불 때, 엄청나게 강한 퓨전 불 때, 퓨전 불 때는 뭐 비출로 피스를 꼈다가 구수한 거 볼 때는 오토링크를 꼈다가 뭐 가요 뭐 편안한 거 볼 땐 버글라센 꼈다가 피스 한 일곱 개씩 들고 다니면서 바꾸는 것도, 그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 가지고 다 놔야 되잖아요, 여러 가지. 그럼 소리가 부드러울 땐 부드럽고 노멀할 땐 노멀하게, 한 멜로디에 여러 가지 컨셉의 소리를 만들기 위해선 내 입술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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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를 주면서 그 소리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 문제는 입술이 준비가 안 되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여러분들이 입술을 셀마를 만드는 방법의 가장 첫 번째 해야 되는 것이 피아니시모 롱 톤 연습으로 인해서 입술을, 입술을 강력하게 만드는 거죠. 롱 톤 연습을 오늘 가서 해보시면 요렇게 불어서 본인이 낼 수 있는 가능한 작은 소리에서 요거까지는 안 되죠. 본인이 낼 수 있는 가, 가능한 작은 소리까지 갔으니까 더 내리는 건 안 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는 포기하더라도 지금처럼 본인이 낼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를 끊어지지 않고 쭉 유지시키는 것만도 입술이 엄청 힘들어요. 근데 그게 오늘과 다음 주는 다르죠. 다음 주는 오늘 부른 것보단 더 작게 나요, 소리가. 그래서 이 연습은 여러분들이 막상 해보시면 이 연습 결과를 얻는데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짧다라는 거죠. 생각보다는 꽤 강력한 연습 결과가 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요를 부르든 뭘 부르든 지금처럼 불, 그 불게 되는, 지금까지 여태까지 불어왔던, 우리 아까 저 윤선 예, 형님 불었던 엘톤은 그 무슨 그 제목이 뭐였죠? 아, 이등병인 거예요. 그것도 김광석이네요. 자, 이런 노래를 부를 때 악기를 바꾸거나 뭐 그 곡의 분위기에 맞는 그 어떤 편곡을 바꿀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연주하는 연주자가 스스로 입술로 그 곡을 컨트롤해야 되는데, 자, 이 곡은 컨셉이 뭔가요? 육십칠로 하나, 육십으로 하나, 뭔 차이가 있어? 최대한 체력 맞게 막걸리 한 사발 빡 먹고 한다. 속도를 줄여가지고 자, 연주자가 마이크를 집어던지고 생으로 불었어요. 이걸로 불었을 때하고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저는 소리가 얘 안 썼을 때가 좋아요. 왜냐면 이 마이크를 켜놓고 여기다 놔두면요, 저기서 불어도 일로 빨려요, 소리가. 그래서 잘 안 들리는 것 같지만 여기서 살짝 에코가 나와요. 보세요. 나오지요? 근데 이 마이크를 아예 꺼버리면 없어요. 그래서 마이크가 어느 정도, 그래서 이 마이크에 대해 어느 정도 이 공간 안에만 있어주면 여기선 리버브하고 에코에 대한 힘만 내가 살짝 얻고 소리는 생으로 내보내는 테크닉. 이 장소가 커서 저 뒤에 있는 사람은 그럼 안 들릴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내 몫이 아니죠. 그건 듣는 사람의 몫이잖아요. 그래서 안 들리면 어떻게 되느냐? 조용해져요, 공연장이. 그리고 떠들고 있는 사람들한테 주변 사람들이 슬슬 구박하기 시작하죠. 계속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연주를 하는데 동호회나 뭐 어디 봉사 가서 연주할 때 굳이 스타가 되고 싶다라면 앞에 무수히 많은 연주자들이 연주를 쫙 하고 가면 자기 차례 딱 가서 반주기에 있는 볼륨을 절반을 확 내려버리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마이크를 이렇게 대고 불었다면 반주 볼륨 확 내리고 얘를 확 꺾어서 올리세요. 이 앞에 앉은 사람들이 대번 어휴 살 것 같아. 그게, 그게 현실이에요. 그렇잖아요. 제가 이 노래 똑같은 노래도 없는 게 더 낫지요, 솔직히. 에코가 있을 때는 요거 나름대로 어떤 매력이 있기도 하고, 노멀할 때는 마이크의 영역에서 좀 벗어나서 자기의 생톤을 어필하는 게 훨씬 더 좋다. 그런데 그 전에 반드시 본인 소리가 좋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laughs> 본인 아사고, 아사고에서 나가는 소리가 이뻐야 그걸 하지. 그래서 소리를 먼저 다듬자. 이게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죠. 아, 난 색소폰 이거 참 뻔하게 이런 소리가 좋은데. 그럼 말로만 하지 말고 좋은 소리를 만들면 되지요. 그거는 어디서 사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미 할 수 있는 방법이었어요. 지금도 할 수 있는 거고 앞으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결심을 했으니까 하시면 돼요. 그 하는데 이왕이면 한두 가지의 룰을 적용해서 반드시 그 내가 불어야 하는 그 음은 내 눈이 그 악보에 가 있어야 된다. 솔을 불 땐 솔에 눈이 가 있어야 되고, 파샵을 불 땐 파샵에 눈이 가 있어야 되고, 미프렛을 불 때는 반드시 눈이 미프렛에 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연주할 때 샵 네 개, 프렛 네 개 나오면 겁나서 자꾸 키 바꾸세요. 그죠? 그걸 안 바꿀 수 있는데 바꿀 수밖에 없게끔 만드시는 거죠. 프렛이 나오면 나오는 대로, 샵이 나오면 나오는 대로 어차피 여러분들이 앞으로 다 부셔야 될 것들이에요. 피해갈 수는 없어요. 왜? 어떤 곡을 내가 죽기 살기 연습해서 다 만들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와가지고 같이 합시다. 어, 난 샵 두 개로 했는데, 이러면 벌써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어, 난 그렇게는 안 했는데, 이러면 합주가 안 되잖아요. 이 사람은 샵 세 개로 하겠다는데 나는 샵 두 개만 넘어가도 벌써 정신이 없거든. 그러면 이 사람하고 이 사람 차이 뭐냐? 이 사람은 샵 세 개 나올 때까지 연습을 한 거고 안 한 거예요. 자꾸 키를 바꿔서 샵 없는 거, 샵 하나 아니면 프렛 하나 정도에서만 자꾸 연주를 하는, 그게 실질적인 라이브에서는 영향이 미쳐지죠.